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중국어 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更에 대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 更이 형용사 앞에서 형용사를 수식하고 更이 동사구 앞에서 이 동사구를 수식하는 걸 봤습니다. 오늘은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 단어는 더 쉽지가 않아. 자, 이번에는 更이 동사 형용사 앞에서 동사 형용사를 수식하는데 이 更과 이 술어 사이에 不가 부정부사 不가 오는 형태입니다. 자, 이 단어는 쉽지가 않다. 어떻게 말합니까? 这个词不容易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런데 더 쉽지가 않아졌어. 일종의 뭡니까? 저번 단어, 저 단어는 쉽지가 않았는데 이 단어는 더 쉽지가 않게 되었다. 바로 변화가 있다는 거겠죠. 어떻게 말합니까? 这个词更不容易了 이런 형태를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这个词更不容易了. 한 번 더. 这个词更不容易了. 좋습니다. 이 단어는 容易 쉽다, 不容易 쉽지 않다, 更不容易 하면은 더 쉽지가 않다. 그런데 了가 있어가지고 더 쉽지 않아졌어. 아, 이거 어려워졌는데 더 어려운데 이런 느낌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这个词更不容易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녀는 언니보다 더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자, 역시 更이 동사 앞에서 이 동사를 수식하는데 그 사이에 뭐가 오는 겁니까? 不가 오는 겁니다. 말하다. 뭐죠? 说话 이러면 되겠죠. 말하는 것을 좋아하다. 爱说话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 不爱说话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녀는 언니보다 더, 언니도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데 그녀는 더 좋아하지 않는다. 更不爱说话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읽어보겠습니다. 她比姐姐更不爱说话. 한 번 더. 她比姐姐更不爱说话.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更은 爱를 수식하는데 이 更과 이 동사 사이에 뭐가 오는 겁니까? 부정부사 不가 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좋아하지 않는데 더 좋아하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계속하겠습니다. 그는 너무 빨리 달려서 그를 잡지 못했어. 자, 바로 뭐냐면요. 更이 동사 앞에서 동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동사 뒤에는 바로 뭐가 오는 겁니까? 가능보어가 오는 겁니다. 우리는 배웠습니다. 이 가능보어 를 만들어준 형식이 있었어요. 바로 뭡니까? 바로 동사 뒤에 결과보, 동사 뒤에 방향보어, 동사 뒤에 了 같은 이런 동사들이 왔을 때 그 사이에다 뭘 넣습니까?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得나 不를 집어넣어서 우리는 뭘 만들 수가 있습니까? 방향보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할 수 있다 이런 식의 어떤 원인에 의해서 뭐뭐를 할 수 있다 혹은 뭐뭐를 할 수 없다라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得나 不 뒤에는 자주 무슨 단어가 올까요? 그렇죠. 바로 방향보어가 되는 동사들 혹은 了,住,找 등의 결과보어가 될 수 있는 이 동사들이 자주 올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보십시오. 그는 너무 빨리 달린다. 어떻게 말합니까? 他跑得太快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잡다가 뭐죠? 抓. 그렇죠. 抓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抓不住了. 어떻게 해요? 更抓不住了. 읽어보십니다. 他跑得太快更抓不住了. 한 번 더. 他跑得快更抓不住了. 바로 뭡니까? 그가 달리는데 달리는 게 어떻습니까? 太快 너무 빨라서 更抓不住了 더 잡을 수가 없었어. 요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겁니다. 저때 보시면요. 저 住 같은 경우는 바로 뭡니까? 抓 해가지고 住 멈춰 세울 수 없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저 住 같은 경우는 着로 바꾸셔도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읽어보겠습니다. 他跑得快更抓不着了. 한 번 더. 他跑得快更抓不着了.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着가 오면 바로 뭡니까? 부딪히다, 뒤쫓다 뭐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抓해서 붙잡다, 抓해서 붙잡을 수 없었다가 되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둘은 더 잘 맞아. 자, 역시 동사, 바로 동사 앞에서 이 동사를 수식하는데 어떻게 수식하는 겁니까? 이 동사 뒤에는 바로 가능보어가 오는 겁니다. 우리 둘 어떻게 말합니까? 我们俩 더 하니까 更 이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잘 맞아. 이건 외우십시오 여러분들. 읽어보십니다. 我们俩更合得来了. 한 번 더. 我们俩更合得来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合得来了 이러면 더 잘 맞아 왔어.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来 대신 了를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我们俩更合得了了 이렇게 말하셔도 됩니다. 바로 了 같은 경우는 合 먼저 합쳐가지고 맺을 수가 있어서 그래서 더 잘 맞아. 이렇게 말하든 저렇게 말하든 비슷한 말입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我们俩更合得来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내 아내가 집에 없어서 나는 더 갈 수가 없어. 자, 역시 更이 동사 앞에서 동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더 갈 수가 없다. 가다가 뭐죠? 去 이러시면 되겠죠. 근데 더 갈 수가 없어. 그래서 去不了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읽어보십니다. 我爱人不在家，我更去不了了. 한 번 더. 我爱人不在家，我更去不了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갈 수가 없습니까? 더 갈 수가 없다. 왜? 내 아내가 집에 없어서 내가 지금 집을 봐야 돼. 그래서 我更去不了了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하다 보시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자리를 바꾸고서 더 보이지가 않아. 자, 역시 更은 동사 앞에서 동사를 수식하는 겁니다. 그래 이 동사 형태는 바로 뭡니까? 가능보어 형태를 취하겠죠. 보이다. 뭐로 말하죠? 그렇습니다. 바로 看见 이러면 보이다가 되는 겁니다. 看은 뭡니까? 보다가 되는 겁니다. 看见은 있어서 보이는 거가 되겠죠. 그런데 보이지가 않아 어떻게 합니까? 看不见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더 보이지가 않아 更看不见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리를 바꿨습니다. 换了位置. 그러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더 보이지 않게 되었겠죠. 어떻게 됐습니까? 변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换了位置更看不见了. 한 번 더. 换了位置更看不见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更 같은 경우는 바로 동사, 바로 동사가 어떤 형태를 취합니까? 바로 가능보어의 형태를 취해서 그것이 더 뭐뭐하다는 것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계속 가겠습니다. 나는 교실에 안 갔고 도서관은 더더욱 안 갔어. 교실에 안 갔습니다. 그런데 도서관은 더더욱 안 갔다. 바로 뭡니까? 유사한 것들에 비해 더 두드러짐을 나타냅니다. 이때 이것은 바로 尤其, 바로 특히라는 뜻과 비슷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나는 교실에 안 갔어. 어떻게 말합니까? 我没去教室 이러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도서관에 안 갔어. 没去图书馆. 근데 더 안 갔어. 그러니까 更没去图书馆 이러시면 되겠죠. 읽어보십니다. 我没去教室，更没去图书馆. 한 번 더. 我没去教室，更没去图书馆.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뭡니까? 어떤 것들에 비해서 더 뭐뭐 하다는 것을 나타낼 때 이 更을 쓸 수가 있습니다. 하다 보시겠습니다. 나는 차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콜라는 더욱 좋아하지 않아.
차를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콜라는 더 좋아하지 않다. 방금 형태랑 똑같은 형태입니다. 나는 차 마시는 걸 좋아하지 않아. 어떻게 말하죠? 我不喜欢喝茶. 그렇죠. 근데 콜라는 더 좋아하지 않아. 읽어보십니다. 我不喜欢喝茶，更不喜欢喝可乐. 한 번 더. 我不喜欢喝茶，更不喜欢喝可乐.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更 같은 경우는 유사한 것들에 비해 더 두드러짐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퀴즈를 풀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이 단어는 더 쉽지가 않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这个词更不容易了. 한 번 더. 这个词更不容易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녀는 언니보다 더 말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她比姐姐更不爱说话. 한 번 더. 她比姐姐更不爱说话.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는 너무 빨리 달려서 그를 잡지 못했다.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他跑得太快，更抓不住了. 한 번 더. 他跑得太快，更抓不住了. 좋습니다. 이번에는 住 대신 着를 넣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他跑得太快，更抓不着了. 한 번 더. 他跑得太快，更抓不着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우리 둘은 더 잘 맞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们俩更合得来了. 한 번 더. 我们俩更合得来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내 아내가 집에 없어서 나는 더 갈 수가 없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爱人不在家，我更去不了了. 한 번 더. 我爱人不在家，我更去不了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자리를 바꾸고서 더 보이지가 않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换了位置，更看不见了. 한 번 더. 换了位置，更看不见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교실에 안 갔고 도서관은 더더욱 안 갔어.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没去教室，更没去图书馆. 한 번 더. 我没去教室，更没去图书馆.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나는 차 마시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콜라는 더욱 좋아하지 않아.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我不喜欢喝茶，更不喜欢喝可乐. 한 번 더. 我不喜欢喝茶，更不喜欢喝可乐. 좋습니다. 이렇게 부사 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